오늘은 단순한 바이오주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삼성이 선택한 바이오 벤처 인투셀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삼성이 왜 인투셀을 선택을 했을까요? 이 질문 하나로 시작하면 여러분도 이미 궁금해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투자 포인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삼성과 인투셀의 거대한 큰 그림의 전략, 그리고 국내외 바이오 산업에서 이 협업을 갖고 있는 의미 모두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순 주식 분석이 아닌 왜 지금 인투셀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까지 선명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인투셀은 2015년 창업된 국내 바이오 벤처 기업입니다. 자, 주력은 항체 약물 접합체 이 ADC 기술인데요. 쉽게 말하면 약을 암세포에 정확하게 전달하는 마법 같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인투셀의 핵심 기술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이 OPAS linker라는 물질인데요. 자, 일반 항체로 붙이기 힘든 약물을 결합할 수 있는 첨단 linker에 대한 기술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PMT, 이 약물의 안전성과 선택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기술이죠. 자, 그리고 현재 인투셀은 그 B7H3 타깃으로 ADC 후보 물질과 이 넥사테칸 payload 기반으로 여러 신약을 후보 개발 중이죠. 즉, 단순하게 신약 하나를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신약의 파이프라인을 동시에 만드는 플랫폼 기업이라는 점을 주목할 만합니다. 자, 최근 동향 말씀드리면은 25년도 5월 달에 인투셀은 이 코스닥에 상장되어 이 공모주 청약에서 엄청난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죠. 자, 일반 청약 경쟁률은 무려 2268.9대 1에 달했습니다. 자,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많은 투자자들의 인투셀의 기술력과 이 플랫폼 잠재력이 걸었다는 뜻일 겁니다. 실제로 이 인투셀은 ADC 핵심 기술에 꼽히는 linker에 좀 특화되어 있는 OPAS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고, 이 많은 전문가들은 이 높은 기술 장벽의 희소성의 경쟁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25년도 이 기술 수출에 두세 건 정도 내면서 이 기술고 28년도에까지 누적 10건의 이상으로 기술 사업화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내걸고 있는데요. 하지만 당연히 리스크도 존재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일부 넥사테칸 계열 뭐 payload가 중국 기업의 선출원의 특허에 유사하다는 이유로 뭐 특허의 침해 가능성이 좀 제기가 되었고, 이에 따라서 이전 파트너사였던 이 HLB의 바이오가 뭐 기술 이전의 계약을 전격 해지를 했었죠. 즉 단기적으로 좀 리스크가 존재를 하지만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 플랫폼의 가치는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구조입니다. 자, 그럼 앞서 보여드렸던 이 기사 내용에 삼성과의 협업, 이 거대한 큰 그림의 협업 배경은 도대체 뭘까요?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바이오 SP에서 이 ADC 인투셀을 픽한 이유는 이 차세대 성장 동력의 선점 전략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삼성 바이오 에피스는 이 단순히 바이오시밀러 시장을 넘어서 이 차세대 ADC 및 신약 개발을 활약으로 좀 영역을 확장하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ADC 기술은 만들기 쉽지가 않죠. 자, linker나 payload, 항체 결합 등 모든 과정에서 높은 기술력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삼성은 자체 개발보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플랫폼 기술을 가진 이 벤처와의 협업을 선택을 한 건데요. 그 선택의 대상이 바로 인투셀이었습니다. 자, 전자공시만 따라도 23년도 12월 달에 삼성 바이오에피스와 이 인투셀의 ADC 공동연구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인투셀의 이 고유 linker와 약물 기술을 제공을 하고 이 삼성 바이오에피스에는 최대 5개의 항암 타깃 ADC 후보 물질을 제조를 하고 이 평가하기로 했었죠. 자, 이 협업은 벤처 기술력과 대기업의 개발 역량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라는 결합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 협업의 배경을 알았는데 이제 의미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삼성과 인투셀의 협업은 단순한 기술 이전에 그치지 않고 국내 바이오 산업의 큰 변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중 첫 번째가 이 기술 신뢰성 확보입니다. 삼성이라는 대기업 파트너가 있는 것만으로도 인투셀의 기술의 신뢰도는 한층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두 번째는 이 특허 리스크의 완화 시도죠. 앞서 논란이었던 이 넥사테칸에 관련된 특허 이슈에 대해서 삼성 바이오에피스는 이 license-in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즉, 해당 기술을 정식으로 도입을 하면서 이 리스크를 봉합하려는 움직임이죠. 자, 세 번째는 이 글로벌 확장성의 확보입니다. 삼성은 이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인투셀의 후보 물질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연결할 수 있다는 그림이 커졌는데요. 즉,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닌 이 삼성과 함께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전략적 벤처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투자에 대한 이 관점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전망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핵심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과 나눴던 이 수익의 약속부터 점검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7일 목요일 날짜입니다. 자, 제가 목요일 날짜 종목들 3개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해 드렸는데요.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가 이 010-4825-0472로 차보남 또는 숫자 0번 문자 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제가 왼쪽에 보이시는 이 공유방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날짜죠. 11월 28일 고가 기준으로 정말 시원하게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제가 이 추천드렸던 세 가지 종목으로 오늘 큰 수익 벌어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얼마나 뜨거웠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먼저 첫 번째 종목 한국 PIM입니다. 자, 장 초반 2%대로 시작을 해서 고가 기준으로 28%까지 강하게 상승대가 나와줬던 것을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상승할 수밖에 없는 내용과 자, 시간도 충분히 3시 전에 2시 53분에 매수하실 수 있게끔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 삼양 바이오팜입니다. 자, 내용도 동일하게 적어드렸고요. 자, 3시 5분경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2%대 출발을 해서 고가 기준으로 30%, 자, 상한가 달성을 나왔던 모습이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고영입니다. 장 초반 2%대 동일하게 출발을 하여서 자, 고가 기준으로 25%까지 상승을 하여졌는데요. 자, 오늘 장 마감했을 때는 21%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 장대 양봉을 크게 만들어줬던 모습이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그럼 한국 PIM 28%, 자, 그리고 삼양바이오팜 30%, 자, 그리고 고영 25%. 자, 100만원만 담으셨더라도 이 정도 수익 충분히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이 모든 종목 제가 바닥에서 세력의 매집을 확인을 하고 이 주가가 상승을 할 만한 내용도 같이 보내드렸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2시 53분, 3시 5분, 3시 6분 충분히 장 마감 전에 매수하실 수 있게끔 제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고 계신 게 11월 27일 목요일 추천 내역입니다. 자, 이렇게 저는 이슈와 재료가 터지기 전에 준비된 종목을 가장 효율적인 시점에, 즉 종가 직전에 포착을 하여서 함께 수익을 극대화하는 기회를 드렸는데요. 자, 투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이 실시간으로 내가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큰 핵심이죠. 제가 영상에서도 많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지만 실제 투자에서는 이 매수와 매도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길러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이 약속의 시간 3시라는 방에서 자, 여러분들의 시장의 돈이 어디로 돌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실시간 대응 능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최고의 실전 학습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입장 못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부담없이 010-4825-0472로 숫자 0 또는 차보남이라고 보내주시면 오늘처럼 똑같이 세 종목 추천 드려서 이 수익이 나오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확인까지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대가를 받고 있지 않는 대신에 저는 항상 우리 빵 터지는 주식 이 채널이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홍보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무엇보다 저 차보남과 함께 꾸준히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오늘만 추천드렸던 게 아니라 그 전날, 그 전전날에도 다 뭐 포토샵이나 뭐 편집했던 파일이 아닌 다 진짜 실시간 매매 일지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오늘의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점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 확장 플랫폼이죠. 자, 이 linker와 이 payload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 신약의 후보 동시에 개발을 하면 수 있다는 구조가 이 단일 파이프라인의 리스크를 분산시킵니다. 자, 이 두 번째는 이 삼성과의 협업이죠. 글로벌 파트너십과 특허 안정성을 확보로 이는 투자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일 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임상 및 생산 준비의 완료에 대한 임박이죠. 자, 그리고 이 인투셀은 이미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글로벌 시장의 진출과 기술 수출을 노리고 있으며 이 삼성과 즉 협업을 통해서 상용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스크도 한번 볼 건데요. 자, 리스크도 총 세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이 파이프라인 초기에 임상 대한 실패의 가능성을 존재를 하죠. 자, 두 번째는 이 payload 기술에 대한 특허에 대한 리스크인데요. 자, 일부 payload의 기술에 대한 이 특허 리스크를 보면 과거에 계약 해지 사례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염려해 두셔야 되고, 자, 현재 주가는 꾸준하게 올라갔지만 아직 수익성은 낮고 기술 검증이 완료되지 않아서 이 valuation이 유동적이라는 점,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관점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단기 주가가 변동보다 좀 중장기 관점으로 플랫폼 가치와 삼성의 협업 스토리에 투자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삼성이 인투셀을 선택한 이유는 그 거대한 큰 그림을 이해하면 단순히 주식이 아니라 이거 좀 미래바이오에 대한 산업의 판도를 잇는 눈을 좀 갖게 될 건데요. 자, 핵심 메시지 요약해드리면, 자, 현재 삼성과 인투셀의 이제 협력 관계에 대해서는 이 기술과 신뢰, 그리고 글로벌 확장이라는 아이템이라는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플랫폼 벤처에 대한 이 대기업의 협업은 중장기 투자에 되게 매력적이죠. 자, 현재 주가는 기술과 협업의 가치에 대해서 저평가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인투셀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 분이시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서 관심 있는 분이시거나, 자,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이 삼성이 왜 인투셀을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거대한 큰 그림의 비밀까지 모두 다 공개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에 이 차보남 정보소통방이라고 링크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지금 보고 계신 인투셀이라고 종목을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5초면 충분히 다 작성이 가능하시고요. 자, 비용 또한 발생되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왜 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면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 단기적으로 뭐 기술적 분석 지표나 뭐 예측 보고서, 그리고 이제 뭐 근황에 대해서 좀 최근 호재 뉴스들이 긴급하게 올라오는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이제 시청자께서 보고 있는 이 시간 텀 자체가 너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더 한 번이라도 좀 더 많은 수익을 좀 내드리려고 하는 제 첫 번째 목표였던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영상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제가 뭐 따로 이제 지금 뭐 말씀드렸던 인투셀에 대한 내용이나, 자, 뭐 펩트론에 대한 내용이나 뭐 다른 종목들에 대한 뭐 브리핑이랑 뭐 기술적 분석 지표, 예측 보고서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로 제가 뭐 오랫동안 데이터베이스를 좀 가지고 나서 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좀 이해하고 쉽게 뭐 설명을 드리고 좀 알면은 좀 투자에 좀 도움 되시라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입장하셔서 좀 투자하시면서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구독자 수가 좀 더 많이 늘어나고 지금 15,000명 정도 되고 있는데 좀 단기간에 올라왔던 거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뭐 3만 명, 5만 명, 그리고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고 10만 명까지 가면은 제가 좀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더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니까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차보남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좀 많은 내용도 많이 좀 소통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